그 다음에 수도사들을 보겠습니다. 본래 우리가 수도사를 정리해야 되는 것은 수도사들은 교단에 속해 있지 않습니다. 수인도 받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수도사들은 밖에 돌아다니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수도사에 크게 두 종류가 있는데 이게 지금 나옵니다만은 이 그 세속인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돌아다니는 수도사. 그리고 본래 수도사들은 이제 갇혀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 세속인으로 가장 먼저 뛰어든 사람이 이제 우리가 잘 아는 프란체스코 도미니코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예, 예, 이, 이 사람들은 수도원 안에 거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밖으로 이제 나가는 거죠. 이제 이런 상당히 변혁이 막 일어나는데, 본래 수도원이라는 것이 갇혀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수도원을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사각으로 딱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수도원이라는 게 이게 수도원 건물 안에 갇혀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밖에 안 나가죠. 수도원장이 허락하기까지는 십 년이나 이십 년간에 그 안에서 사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그래서 수도사가 되는 겁니다. 근데 세속이라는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제 예, 탁발 수도사라 그러죠. 탁발 수도사는 이제 세속인인 거예요. 막 돌아다니는 사람들에게. 이런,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 secular monk라 그러죠. 이제 그러니까 수도원에 갇혀 있지 않는 변혁이 막 일어난 거죠. 이제 수도원의 세계 속에서. 에, 로마 카톨릭부터 만든 사제들 중에 수도사와 이 두 종류가 있다. 세속인이라는 부르는 자가 있다. 고대에는 수도사가 들어오게 되면 수도사직을 그만두었다. 교단에 들어오면 수도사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했던 말이 과거에 이런 말을 했어요. 에, 예를 들어서 그 수도사를 지금 현대말로 바꾸기는 어렵지만 선교회가 있잖아요. 교단에 속하지 않는 자기들이 만든 기독교 단체라는 게 있어요. 대학, 대학생 선교회. 그것을 우리가 수도사라고 조금 비교할 수 있어요. 똑같지는 않지만. 자, 그러면 그, 어, 그들은 목사 안수 못 주지요. 목사 안수가 되려면 교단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들이 목사 안수 받으려고 지금 예를 들어서 그 대학생 선교회들이 목사님들이 많거든요. 목사 되려고 신학교 들어오잖아요. 그럼 졸업만 하고 거기서 목사 안수 받고 와가지고 목사, 어, 역할을 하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서 하는 말이에요. 이게 아주 조심해서 들어야 돼요. 선교회로 들어가겠다는 것은 평신도로서 평생 여기에서 사역하겠다는 건데 왜 목사가 되려고 하는 거예요? 저는 여기서 질문 던지고 싶어요. 아, 처음에 목사기 때문에 이런 선교회 사역을 하겠다. 그거 하고 선교회에 내가 어, 종사를 하다가 목사직이 필요해. 그럼 여기는 목사 못 주잖아. 그럼 목사 받고 다시 와. 그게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만약에 선교회에서 목사가 되고 싶으면 선교하고 끊어야 되는 거죠. 그 말을 지금 칼빈이 하는 거예요. 목사인데 선교회 일을 한다. 그거는 되죠. 그리고 선교회가 목사가 필요해? 그러면 선교회 단절하고 교단에서 일을 해. 그래서 어, 목사님들 가운데 있죠. 선교회에 했다가 다 끊고 이제는 어, 목회자로서 이제 사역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왜 돌아가요 다시? 이제 그것을 지금 말하고자 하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 돌아가지 말고 이 안에서, 그래서 이걸 그만 단절해라. 이제 교단에 들어왔다는 것은 여기서 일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사역을. 그리고 여기서 목사직 받고 도, 돌아왔다. 그, 그거 갖고 와가지고 여기서 서묻겠다라는 거잖아요. 그건 안 되죠. 그거는. 근데 그렇게 해요. 모르겠어요. 저는 이것은 무질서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수도사와 성직자가 동시에 될 수 없었기 때문이다. 그런데 중세오미는 그렇더라 이 말입니다. 수도사가 수임을 받을 때는 모두 장로에게 맡겨진 것을 행할 수 없다. 수도사는 자기 수도원으로 만족하고 거기서 해야 된다. 다른 거 하지 마라 이 말입니다. 자신의 진실하고 순전한 직책에서 벗어나 장로가 되고자 한다면 공개적으로 하나님을 조롱하는 일을 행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중지 이중, 이 안에서 목사로 있고 싶은 거야. 그러면 이 사람들은 평신도잖아요. 수도사들은 평신도거든요. 교회사적으로. 근데 이제 지도자가 되려니까 지식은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신학교에 와서, 그럼 목사 되면 안 되죠. 지식을 배우고 그대로 와가지고 다시 일반 신자로서 사역을 하는, 그거는 괜찮죠. 목사 안수를 받을 필요가 없죠. 왜? 목사 안수가 받는 것은 그 교단의 목사 후보생이 되고 거기에서 일하기 위한 거죠. 근데 그 교회에서 파송을 했다. 예를 들어서 목사 안수를 여기서 사역을 하다가 여기 와서 신학교에서 공부해서 목사가 되었어요. 근데 이 사람은 어느 교회가 당신은 보니까 선교회에서 사역하는 그 재질이 있으니까 선교회에 가서 하고 다시 파송을 해서 갔다. 그거는 또 다른 문제죠.
근데 하여튼, 하여튼 저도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까지 지내면서 교단과 학교, 신학교 이런 노예들을 바라보면서 아, 정말 좀 무질서한 부분들은 있다. 일반적으로는 잘 하시는데 이런 예민한 이 부분에서 어, 조금 어, 너무 이렇게 무질서, 원칙, 규칙 이런 법이 없는 가운데 있을 수 있구나. 그걸 지금 칼빈 선생이 지적하는 거죠. 수도사, 그리고 세속인, 그리고 성직자 구분하면서 하자 하는 그 말입니다. 일부 시, 세속인들, 그러니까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사람들은 이제 도미니코와 같은 사람들, 프란체스코와 같은 탁발수도회 이렇게 생각하면 제일 쉽다 이랬습니다. 성직료를 받기도 하는데 그것은 생계비였다. 일부는 미사를 집행하거나 성가를 부르는 매일의 노동에 종사함으로 생계비를 받았다. 용병과 같은 사제들은 매일 생계비를 구하려고 돌아다닌다. 감독직과 교구직처럼 영들을 치유하거나 노래를 부르면서 생계를 유지하며 수당을 받는 우아한 자들도 있다. 이에 반해 고대 교회법은 장로의 직책이 교회를 양육하고 그리스도의 영적 나라를 행정하는 일인데 미사를 팔아먹는 일을 하거나 삯을 받는 모든 희생제물을 드리는 자들은 자신들의 직책에서 실패하거나 합법적인 직무를 행하지 않는 자라고 규정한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희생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귀신에게 드리는 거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네, 예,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어, 교단에서 목사 안수를 받는 것이 아니라 정식으로 과정에 일반적으로 그런 것이 아니라 그냥 목사직 자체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목사직을 주는 데 가서 목사 받고 그 다음에 자기가 아무 간섭도 받지 않으면서 그냥 하는 사람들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한국 교회에 있거든요. 예. 그래서 교수들이 가가지고 어, 그 안수 주고 막 그래요. 예. 그런 사람들, 어, 왜냐하면 예, 신학교를 운영을 하는 것은 그 다음에 진로는 목사 되고자 하는 이 진로로 가는 것을 사람들이 다 목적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하고 신학만 딱 배우라면 사람 신학교 안 오죠. 신학을 하는 이유는 목사라는 직책, 전도사라는 직책을 해서 교회 가면 이제 어, 전도사님이세요? 어, 그러면은 사례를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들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교단이 없는 신학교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니까 교단이 없는 신학교가 있기 때문에 그들이 그들이 모여가지고 목사직을 주는, 지금 우리, 우리나라에 있잖아요. 근데 교단이 없는 신학교죠.
저는 교수들과 함께 있으면서 아, 이거는 좀 조심해야 되는데, 예. 아니면 신학만 배우고 당신 편복으로 거기에 가서 그러면은 그 교단에 가서 그럼 다시 공부를 해서 해라. 이제 이러기 위해서 여기서 신학을 배우는 것은 이해가 되죠. 근데 교단이 없는 신학교가 좀 뭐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것이죠. 어, 그 다음에 외식적 성직 수임, 외적 악습 외에 내적 사악함. 또 아까 이것도 지적을 안 했습니다만은 이게 여기서 지금 세속인이라 이래가지고 이렇게 피아노 하는 소질, 뭐 노래 부르는 이 소질, 뭐 찬양대 지휘하는 이 소질 가지고 교회들마다 돌아다니며 돈 받아 먹는 애들, 정말 골치 아픈 애들입니다. 외적 악습 외에 내적 사악함, 그들의 제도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것을 살펴보도록 하자. 그들이 듣기 싫어하는 말이지만 진실한 것이기에 말해야만 한다. 참사위원, 아까 제가 personnel이라고 했거든요. 이사들 같은 교회 안에 있어요. 그 집사, 예배당에 속한 사제들, 참사회의 의장, 게으른 성직록으로 배를 불리는 모든 자는 동일한 부류에 속한 자들이다. 이들이 교회에서 무슨 사역을 수행할 수 있겠고, 말씀 선포와 기강, 말씀 선포와 기강 아시죠? 하나님의 나라의 열쇠죠. 이것을 하고 성례 지팡, 집례를 던져버리고 노래와 화려한 의식으로 하는 것을 그걸 성직이라고 보나? 노래 부르는 이 그 재주를, 그 결을 가지고 그 교회에서 주는 사례를 받는다고요? 찬양대 지휘자들, 솔로리스트들, 반주자들, 모르죠. 저를 아주 싫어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럼 돈 받을 일이 아니에요. 그렇게 돈 받기 시작하면 교회 사역하시는 분들 다 받아야 돼요. 그런데 교회가 타락했다는 말을 지금 하는 거예요. 칼빈 선생은. 말씀 선포와 기강, 성례 집행하지 않는 자에게 사례금을 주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럼 교회에서 뭐, 뭐, 뭘 하나 고치면 다 사례 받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교회 뭐, 뭐, 전구 하나 고치고, 어, 뭐 돈 좀 주시, 교회 청구하고, 그 교회는 돈 주고. 근데 교회의 일을 그렇게 돈으로 계산을 하면서 살아가요? 그렇게 헌금이 그렇게 값싸게 쌓여 사용되는가요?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그 여인들이 자기 재산을 가지고 주님께 봉사했지, 주님한테 주여 오늘 내가 일당 오늘 한가 돈 주시오 이러면서 했나? 근데 왜 네가 피아노 치고 노래 부르고 하는 건 돈 받나 그러면?
이 앞뒤가 안 맞는 말인 거죠. 그래서 정말 한국교회 이런 점에 있어서 이 칼빈 선생의 지적을 우리가 엄중하게 듣고 이거 안 해야 된다, 이거. 이거 하지, 하면 안 돼, 이거. 이런 각오가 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